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십일일까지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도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인 Aven Colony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픽 계정으로 접속을 해서 Aven Colony 게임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 게임을 받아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픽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을 클릭해 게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페이지로 이동이 되면 우측 하단에 있는 주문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주문 내역은 메일로 전달됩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를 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되어져서 해당 게임을 가지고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함을 보면 무료 결제한 내역이 도착해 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에 계정명을 클릭하겠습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메뉴를 클릭합니다. 왼쪽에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구매한 게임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